영원한 젊음. 이거야말로 정말 인류의 오랜 꿈 아닐까요? 신화나 전설 속에만 등장하던 이 불로장생의 이야기가 이젠 실리콘밸리의 투자 보고서랑 최첨단 과학 실험실에서 아주 진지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과학이 어떻게 노화라는 거대한 미스터리에 도전하고 있는지 그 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부터 이 문장이 딱 핵심을 짚어주네요. 요즘 실리콘밸리의 거물들이 정말 막대한 돈을 쏟아부으면서 노화를 정복하려고 하거든요. 꼭 현대판 연금사들 같죠. 그런데 노벨상 수상자의 말처럼 우리 몸이라는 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코드 몇 줄 바꾼다고 해결될 소프트웨어가 아니라는 거죠.
얼마나 극단적인지 한번 보세요. IT 부호인 브라이언 존슨이라는 사람은요, 시간을 되돌리겠다고 자기 17살 아들의 피를 수혈받기까지 했어요. 정말 상상 초월이죠. 이런 시도들이야말로 노화를 이겨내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망이 얼마나 강렬한지 제대로 보여주는 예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런 좀 자극적인 헤드라인은 잠시 접어두고 진짜 과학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죠. 과연 과학적으로 노화의 시계를 늦추거나 멈추는 게 정말 가능할까요? 지금부터 그 가능성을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뭐부터 알아봐야 할까요? 당연히 노화가 대체 왜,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 원인부터겠죠. 노화는 그냥 얼굴에 주름이 좀 생기는 그런 단순한 현상이 아니에요. 우리 몸이라는 거대한 시스템 전체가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아주 복잡한 과정입니다.
라마크리슈난 박사의 설명을 빌리자면 노화는 바로 이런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늙는 게 아니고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세포 단위에서부터 손상이 계속 쌓이고 쌓여서 결국엔 시스템 전체가 멈춰버리는 거죠.
이걸 도시라고 한번 비유해 볼까요? 그럼 이해가 훨씬 쉬워요. 우리 몸이 하나의 거대한 도시인 셈이죠. 길거리 신호등 하나 고장났다고 도시 전체가 멈추진 않잖아요. 근데 만약 교통, 통신, 수도 이런 시스템 곳곳에서 문제가 동시에 터지고 그게 계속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도시 전체가 마비되고 말 겁니다. 노화도 바로 이런 원리예요.
과학자들이 꼽는 노화의 주범들이 바로 이런 것들인데요. 우리 몸의 설계도인 DNA가 계속 손상되고 세포 분열 횟수를 정해놓은 텔로미어라는 게 점점 짧아지고요. 또 분열은 멈췄는데 죽지는 않고 주변에 나쁜 물질만 퍼뜨리는 좀비 세포 같은 게 몸에 자꾸 쌓이는 거죠. 바로 이런 작은 문제들이 모여서 우리 몸이라는 시스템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겁니다.
그럼 과학자들은 그냥 손 놓고 보고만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이걸 해결하려고 정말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는데 그중에서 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는 세 가지 유망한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세놀리틱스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아까 말씀드린 좀비 세포만 골라서 없애는 약물이에요. 이 좀비 세포들이 몸에 쌓여서 염증을 일으키고 노화를 막 앞당기거든요. 세놀리틱스는 바로 이 좀비들만 찾아내는 세포 청소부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와, 이 실험 결과 좀 보세요. 진짜 놀랍지 않나요? 늙고 힘없는 쥐한테 이 세놀리틱스를 투여했더니 수명이 무려 36%나 늘어났고요. 사망 위험은 65%나 줄었대요. 단순히 더 오래 사는 걸 넘어서 훨씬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정말 획기적인 실험이었죠. 자, 두 번째 핵심은 우리 세포의 에너지 공장, 바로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여기 표를 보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 왼쪽에 좋은 미토콘드리아는 효율 좋은 새 배터리처럼 깨끗한 에너지를 팍팍 만들어요. 반면에 오른쪽에 나쁜 미토콘드리아는 매연 뿜는 낡은 공장처럼 에너지를 만들면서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 같은 해로운 폐기물을 막 쏟아내는 거죠. 젊음의 비결은 결국 이 낡은 공장을 줄이고 고효율 배터리를 늘리는 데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좋은 미토콘드리아 어떻게 늘릴 수 있을까요? 뭐 특별하고 비싼 약이라도 먹어야 할까요? 놀랍게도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숨이 턱끝까지 차오르는 고강도 운동, 잠깐씩 하는 찬물 샤워, 그리고 근력 운동 같은 습관들이 미토콘드리아의 질과 양을 확 개선시켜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자가포식, 영어로는 autophagy라고 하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개념이냐면 이걸 발견해서 노벨상까지 받았어요. 뭐냐면 우리 몸이 스스로를 청소하고 재활용하는 가장 똑똑한 시스템이에요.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않는 단식 상태일 때 세포가 아, 지금 에너지가 부족하구나 하고 자기 안에 있는 낡은 부품이나 찌꺼기들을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재활용하는 거죠. 한마디로 세포 스스로 대청소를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노화를 늦추는 또 하나의 핵심 열쇠예요.
그럼 이 똑똑한 자가포식 스위치를 어떻게 켜느냐? 요즘 정말 많이들 하시는 16대 8 간헐적 단식이 바로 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루 24시간 중에 8시간 동안만 식사를 하고 남은 16시간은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바로 이 16시간 동안 우리 몸의 자가포식 시스템이 활발하게 돌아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좀 복잡한 과학 얘기를 했는데요. 그래서 나보고 뭘 어쩌라고 싶으시죠? 맞아요. 그래서 이 원리들을 우리 일상에 아주 쉽게 녹여낼 수 있는 하루 24시간짜리 루틴을 한번 짜봤습니다.
이 타임라인 한번 같이 따라가 볼까요? 아침 7시에 일어나서 햇볕 좀 쬐고요. 아침은 단백질 위주로 든든하게, 점심도 건강하게 먹고 오후 3시쯤엔 딱 30분이라도 운동을 하는 거죠. 저녁은 가볍게, 그리고 밤 10시엔 잠자리에 드는 것. 보세요. 뭐 엄청나게 특별한 건 없죠? 바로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강력한 힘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숫자는 꼭 기억해 주세요. 7에서 9. 이게 바로 성인에게 권장되는 하루 수면 시간인데요. 그냥 피곤해서 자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망가진 세포를 고치고 뇌에 쌓인 노폐물을 싹 청소하는 그야말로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재정비 시간을 갖는 겁니다.
만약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어떻게 될까요? 와, 문제는 정말 심각해져요. 세포의 수명시계인 텔로미어가 훨씬 더 빨리 짧아지고요. 뇌에 노폐물이 쌓여서 기능이 떨어지고 온몸에 염증 수치가 올라갑니다. 결국 잠을 안 자는 건 노화의 엑셀을 아주 꽉 밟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지금까지는 어떻게 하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하는 개인적인 차원의 이야기였어요. 근데 만약에 이 기술들이 정말 현실이 돼서 인간의 수명이 획기적으로 늘어난다면 과연 우리 사회는 어떤 모습이 될까요? 이제 시야를 확 넓혀서 더 큰 그림을 한번 봐야 합니다.
이 그래프 좀 씁쓸한 현실을 보여주죠. 지금도 이미 돈이 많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기대 수명은 10년, 많게는 20년까지 차이가 나요. 그런데 만약 엄청나게 비싼 항노화 기술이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쩌면 이 수명 격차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훨씬 더 벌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냥 좋은 일만은 아니라는 거죠. 동전의 양면 같아요. 물론 더 오래 건강하게 살면서 생산성도 높이고 또 나이 든 세대의 지혜를 활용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부와 권력이 소수에게 영원히 집중되고 세대 교체가 안 되면서 사회 전체가 활력을 잃고 정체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미래를 선택해야 할까요? 여기서 미래학자 로이 아마라가 한 이 말이 딱 떠오르네요. 우리는 어떤 기술이 처음 나왔을 때 그 효과를 단기적으로는 너무 부풀려서 생각하고 장기적으로 미칠 영향에 대해서는 너무 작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지금의 항노화 기술, 어쩌면 과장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이 그랬던 것처럼 이게 10년, 20년 뒤에 우리 사회를 어떻게 바꿔놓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봅니다. 만약 우리가 정말로 인류의 오랜 숙제였던 노화를 정복한다면 우리는 어떤 세상을 만들게 될까요? 유토피아일까요? 아니면 디스토피아일까요? 기술이 길을 열어줄 수는 있겠지만 그 길 위에서 어떤 세상을 만드느냐는 결국 우리 모두의 선택에 달려있지 않을까요?